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 올립니다. 또 영상을 오랜만에 찍어보네요. 지금 회사에 고정짐 실는 곳인데 회사에 아무도 없습니다. 덩그러하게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. 저 혼자. <laughs> 일단은 짐 요거 요 안에도 없거든요. 제가 문 열고 그래가 다 왔습니다. 일단은 짐 실는 거 한번 보실까요? 제가 지게차는 잘 못하지만 일단 짐 실는 것도, 아이고, 지금 화면이 약간 밑으로 누웠네. 그래도 한번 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합시다. 자, 안전벨트 매고 보지. 아, 또 카메라 켜고 하니까 이게 또 잘 안 되네요. 제가 바짝 붙여야 되는데 바짝 못 붙였어요. 제가 일단은 오케이. 일단은 제가 짐 하나 더 가지고 올게요. 영상을 조금 길어도 일단은 짐 하나 더 가갖고 짐 실는 걸 한번 더 제가 보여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. 혼자 영상을 찍다 보니까 또 이게 지게차에서 내려갖고 또 카메라 돌리갖고 또 찍고 이제 이칼락 하니까 솔직하게 조금 귀찮네, 제가. 귀찮아갖고 일단은 잠깐만요. 이걸 좀 떼. 이거 출하 예정 가는 거 전표가 있거든요. 제품에 붙어 있는 거라서 이거 자, 항상 지게차는 짐 실을 때는, 짐 들고 갈 때는 항상 후진해서 가야 되거든요. 이 회사 규정이에요, 규정. 짐 들으실 때는 항상 후진으로. 열려라, 참게. 이게 자동문이거든요, 문.
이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회사에 아무도 없어요. 내일 아침 8시나 9시까지 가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 갖다가, 그냥 오늘 싣고 오늘 가갖고 바로 그냥 이제, 짐 내려려고 가요. 내일 아침 일찍 도로비도 할인 받고 막 이래저래 하면 안 될까 싶습니다. 자, 내놓고 짜잔! 자, 저는 지게차를 이렇게 운전을 합니다. 자, 일단은 다 실어 놓고 나갈 때 다시 영상을 좀 켤게요. 여러분, 상차 끝나고 밖에 나왔고요. 요렇게 문을 닫고 세콤도 잠그고, 그렇게 나와야 됩니다. 아이고. 자, 이제 한번 출발을 해볼까요? 내일 이제 8시나 9시까지만 가면 되거든요. 현재 시간은 8시 55분이네요. 저 앞에 편의점 잠깐 가갖고, 편의점 잠깐 들리다가, 그렇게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출발해야 될 것 같고, 일단, 오늘 짐은 원래 제가 30팔레트를 싣고 가야 되는데, 오늘은 이제 보니까 26팔레트네요. 일단 26팔레트 실으니까 무게도 얼마 더 나가네. 30팔레트 실어도 무게가 대략 한 뭐 5톤, 6톤 나오는데, 이거는 한 4톤, 4톤, 한 5톤 정도 보면 되네. 무게 얼마 안 나옵니다. 좀 이따가 고속도로 올리면은 그때 다시 영상을 좀 켤게요. 자, 여러분, 본선에 들어섰습니다. 자, 섰고요. 이거는 제가 고정짐이잖아요. 고정짐 하다가 요 최근 들어갖고 콜을 좀 잡아봤는데, 와, 적응 안 되더라고요. 적응 안 돼. 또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. 콜발이. 이게, 이 콜발을 며칠 해보니까 이 고정일이 진짜 편하다는 것을 느꼈어요. 그냥 내 시간에 가서 내가 알아서 짐 싣고 가면은 알아서 내려주고 또 빈박스 회수해 주거든요. 그래서 실어주면 와서 내려놓고 퇴근 끝. 근데 이 콜발에는 뭐 경비실 들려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송장 사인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, 아이고, 좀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요즘에 우리가 지금 연말이라 하는가 몰라도 지금 배차 건수가 좀 많이 좀 줄었거든요. 평소에 보면은 이때까지 계속 보면 한 달에 한 27탕 이래 했거든요. 28탕 했는데 갑자기 이제 저번 달에는 이제 명절 끼다 치고 이번 달에는 또 배차 건수가 많이 없네요. 오다가 우리가 지금. 예, 그래서 또 이제 콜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기본 매출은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콜도 이제 24시도 이제 새로 하나 깔았는데, 콜 보는 것도 적응이 안 되네, 일단은. 그래, 일단은 편도발에는 있는 건 안 하고, 운임이 좀 약해도, 왕복 위주로 콜 뜨면은 이제 한 마리씩 좀 할까 싶습니다. 좀 그냥 오전 중으로 보다가 없으면은 심하게 하고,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그리고 이제 콜을 보니까, 야, 이제 1년 전 캐 되나? 그때 제가 또 콜발을 좀 했었잖아요. 예. 그때하고 지금하고 이제 기억을 더듬어서 생각해 보면은, 와, 진짜 오다 없습니다. 단가도 완전히 안 좋고요. 너무 안 좋아요, 단가. 와, 옛날에는 이제 왕복 코스 있는 거 보면은 고정차보다 콜이 운임이 더 솔직히 더 좋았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반대인 것 같아요, 반대. 고정차는 원래 운임이 있잖아요. 그 운임대로 가는데, 그보다 더 떨어진 것 같았어요. 아, 이거는 진짜, 이거는 경기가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. 일단은 어차피 또 하차지 가면은 어차피 차량이 안 되거든요. 이것도 지금 영상 찍었는 거 일단은 이제 편집을 해보고 모자이크 처리가 되면은 귀찮아가 내가 할랑가 모르겠다, 씨. 하던가 일단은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원래 할 말이 좀 많았었거든요. 많았었는데, 이게 그거는 다음 영상 때 한번 머릿속에 정리를 한 다음에, 안 그러면 콜발이 이제 잠깐 이제 콜 잡았을 때, 그때 잠깐 이제 또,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조금 이제, 일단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일단 마무리 짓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십시오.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끝!